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도연스 이지파닉스라는 책이에요. B라는 글자의 대문자와 소문자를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대문자는 바로 이렇게 쓰면 되고요. 자, 쓰는 순서는 하나, 둘, 셋 하고 쓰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작은 글자는 하나 내리고 중간쯤에서 둘 해도 되고요. 그렇지 않으면 하나 하고 다시 올라가서 이렇게 돌려서 내려와도 돼요. 그래서 둘 하고 쓰면 되겠습니다. 이 알파벳 B는 바로 뿌라는 소리가 나는데요. 자, 입술을 꽉 다물면 여기에 공기가 차겠죠? 입을 꽉 다문 상태에서 뿌, 뿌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알파벳 B의 소리는 뿌라고 했지요. 자, 지금부터 배우는 모든 자음에 으가 있다고 생각하고 뿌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뿌, 에 하니까 배라고 발음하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? 자, 한번 볼까요? 뿌, 에 같은 글자죠? 하니까 뿌, 그래서 뿌, 에, 부 하니까 배. 자, 자음에다가 모음을 합쳤더니 바로 배가 됐죠. 자, 다시 자음, 모음, 배에다가 자음이라는 받침을 넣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배 이렇게 발음하면 되겠어요.